농구선수이자 방송인으로 활동 중인 서장훈의 모친 김정희 씨가 별세했습니다. 서장훈의 모친은 2020년 3월부터 질병과 싸워왔다고 합니다. 이 기간 동안 서장훈은 직접 병간호를 맡아왔다고도 전해져 남다른 효심을 드러낸 바 있는데요. 고인의 빈소는 연세대학교 신촌장례식장에 마련됐는데 서장훈의 수많은 동료들과 가족들이 조문 행렬을 이어왔습니다. 이어 12일 발인식이 거행되었는데 마지막으로 어머니를 떠나보내며 서장훈은 굉장히 큰 슬픔을 드러냈다는 후문인데요. 장지는 현재 파주 하늘나라 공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장훈은 마지막으로 가족들이 고인의 마지막 길을 애도할 수 있도록 따뜻한 위로를 부탁드린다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미우새에 출연 중인 이상민은 어머니를 떠나보내고 큰 슬픔을 전한 바 있는데 방송에서 이상민은 어머니를 떠나보내는 모습이 그려지면서 이를 지켜보던 서장훈 또한 크게 슬픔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에 미우새 출연자인 이상민, 신동엽 등이 서장훈을 크게 위로했다고 합니다. 서장훈의 어머니는 평소 병원에서 투병 생활을 하면서 임영웅의 노래를 틀어놨다고 합니다. 서장훈은 임영웅과의 대화 중 자신의 어머니가 임영웅의 노래를 사랑한다며 제 어머니의 휴대폰에는 임영웅의 노래를 무한 반복하는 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라고 임영웅을 통해 위로를 받는 어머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서장훈은 임영웅에게 많은 어머님들 어르신들이 낙이 별로 없는데 임영웅 씨 노래를 듣고 위로받고 기분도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는 효과가 있다고 임영웅을 향해 아낌없는 칭찬을 보냈는데요. 이에 보답하듯 임영웅 또한 꼭 서장훈의 어머니가 완쾌되셔서 자신의 콘서트에 초대하고 싶다고 말하며 서장훈 모친에게 영상편지까지 남겼었습니다. 임영웅의 영상편지를 듣던 서장훈은 결국 눈물을 흘려 주위를 안타깝게 만들기도 했었습니다. 특히나 서장훈은 평소 냉정한 조언과 따끔한 일침으로 방송계에서는 유명한 독설가로도 꼽혀왔었는데 눈물 한 방울 보이지 않던 서장훈은 모친에게서만큼은 애틋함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최근 방송에서 어머니의 이야기를 하면서 눈물을 계속해서 보였는데 어머니를 위해서는 평소 부탁을 하지 않는 성격이었지만 임영웅에게 영상편지를 부탁할 만큼 굉장한 효심을 드러내기도 했었는데요. 서장훈의 모친은 병상에서 임영웅의 음악을 매일 반복해 틀 만큼 굉장한 팬이었는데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어머니가 받았던 위로와 행복을 서장훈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머니의 마지막 길에도 임영웅의 노래가 틀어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서장훈은 직접 간병을 했던 사실이 알려지기도 했는데 방송 스케줄이 굉장히 많은 서장훈이 직접 간병을 하기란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매일은 아니지만 매주 한 번쯤은 꼭 어머니의 병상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이처럼 깊은 효심을 드러냈던 서장훈 씨가 모친상을 당해 많은 이들이 위로와 애도를 보내고 있습니다. 삼가고인의 명복을 빕니다.